아니 여기서 경복궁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냐? 내가 내비게이션이야! 내가 너네들도 그런 사람들 있지 않니? 아니 뭐 술집에서 일하는 사람들 없겠지만 내가 옛날에 술집에서 일했을 때 가끔가다 손님들이 우리 가게 놀러 오려고 할 때 전화를 하잖아. 예를 들어서 뭐 전화가 와. 델렐렐렐렐 이래갖고 여보세요 이러면은 야 학두야 자리 있냐 이러면 어 자리 있어요 오라버니 빨리 오세요 막 이렇게 하고 이제 되는 거잖아. 근데 손님들 중에서도 그냥 시도 때도 없이 전화하는 새끼들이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하고 있어. 그러면은 일하고 있다가 전화가 와. 델렐렐렐레 이러면 여보세요 오라버니 웬일이야? 이러면은 야 밥 먹었냐? 이래. 그러면 밥 안 먹었는데 왜? 밥 먹고 일해 힘드니까. 그래서 어 알았어 오라버니 왜 전화했어? 아 그냥 밥 먹으라고. 어머 알았어. 그리고 끝나. 그러면 속마음으로 어머 이 오빠 올려나 보다. 어머 왠지 올 것 같은데? 이러면 안 와. 그리고 뭐야 막 이래. 그리고 또 한 다음날 되면은 델렐렐렐 이래. 그래갖고 여보세요 이러면 야 이래. 그러면 왜? 이러면 영화 요새 뭐가 재밌냐 이래. 그러면 영화? 겨울왕국 봐 이러면 겨울왕국 재밌냐 이러면 어 겨울왕국 재밌어. 왜 그거 물어보려고 전화한 건 아닐 거 아니야. 왜? 이러면 그거 물어보려고 전화한 거야. 이러면 어머 알았어 겨울왕국 보세요 이러고 전화 끊어. 그리고 또 이제 내가 퇴근하고 이제 집에 가는 길에 한 아침 8시에 전화가 와. 렐렐렐렐레 이러면 여보세요 이러면 야 이래. 그러면 왜? 이러면 제육볶음 만드는데 고추장 얼마나 넣어야 되냐? 지금 몇 국자 넣었는데? 지금 3개. 몇 그램인데 고기? 아니 뭐 600g 정도. 그럼 됐어 그만 넣어 이러면 아 그러냐? 이러면 왜 전화했어? 그거 물어보려고 전화했지. 알았어 끊어. 근데 어느 순간부터 막 씨발 승질 나는 거야. 아니 무슨 알지 무슨 다산 콜센터 마냥 나한테 그렇게 전화를 하는 거야. 이유가 없어. 가게를 놀러 오면 놀러 오는 거겠지만 뭐 씨발 술집이라는 데한테 가게 쳐 놀러 오지도 않고 맨날 그 지랄만 하는 거야. 그래갖고 어느 날 존나 바쁜 날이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이었냐면 옛날에 내가 썰로 얘기해줬을 때가 있는데 그 내 얼굴에 위스키를 뿌린 그 어린 그 뭐야 애송이가 있었어. 예를 들어서 내가 술집을 일하는데 어떤 애송이가 가게에 오더니 막 술을 존나 처먹더니 이게 막 손이 막 피가 막 이렇게 떨어진 상태로 술 먹으러 온 손님이 있단 말이야. 근데 그 손님 내가 손 수건으로 이렇게 닦아주는데 걔가 술이 또라이가 돼갖고 내 얼굴에 막 위스키를 뿌린 적이 있어요. 그래갖고 뭐 애송이가 이제 술 뿌리고 기분 존나 안 좋은 상태로 내가 막 씩씩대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오는 거야. 그래갖고 델렐렐레 응 거가 딱 보니까 그 형이야. 그래갖고 이제 오늘은 가게 오겠지 설마 이러고 내가 전화를 받았어. 여보세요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왜 형? 이랬더니 야 나 지금 여기서 우회전 하면 너네 가겠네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아 드디어 오려나 보다 이래갖고 어 형 내가 마중 나갈까 이랬더니 아니 여기서 경복궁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냐 이 지랄하는 거야. 그래서 경복궁 가려면 직진해야지 왜? 그랬더니 아니 그거 물어보려고 그냥 전화해서 끊는다 이래갖고 어머 여기 뚜껑이 확 열리는 거야. 그리고 내가 내비게이션이야 이러고 전화 끊었다니까. 그리고 다음날 기프티콘 선물 받았어요. 치킨 하나.
학두야, 형이 그런 의도는 아니었고 그냥 너랑 사적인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런 건데 너가 그렇게 화낼 줄은 몰랐어. 형이 미안하다. 그리고 이거 먹고 화 풀어. 다음부터 그러지 않을게 이러더라고. 그래갖고 시끄럽고 가게 나와 내가 이렇게 했잖아. 그랬더니 알았다 이러고 두 번 다시 안 하잖아요. <gasps> 어우, 더 열받아 씨발. 괘씸죄 적용해야 돼요. 가중처벌해야 돼요 진짜. 와, 너무 열받더라고. 갑자기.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게 이제 나랑 이제 같은 데서 일했던 그 동생이랑 이제 어제 잠깐 만났단 말이야. 근데 그 동생이 이제 가게에서 있었던 일을 막 얘기해 주는 거야. 그래갖고 얘 방송에서 뭐 얘기할 만한 뭐 재미난 얘기 없니? 이러니까 그 동생이 아니 형 그 얘기 있잖아. 시도 때도 없는 전화하는 새끼들 많잖아. 그 얘기 해. 그랬더니 어머, 어머 맞다면서 내가 어머 그 얘기를 해야겠다면서 내가 그 지랄 했다니까. 응?